달려라!
맞아!
좀 크게 없는데?
아, 쳐다보지 마. 얼굴이 빨개져야.
자, 진 씨 질문할 거 없죠? 그럼 넘어갈까요?
질문하겠습니다.
예.
남준 씨.
네.
왜 따뜻해요? 왜 따뜻해요?
진 씨.
네.
이 음식 모르죠?
압니다.
알아요?
알죠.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고르시죠. 네.
하나, 둘, 셋.
이거 뭐.
이 음식은 라면입니다.
라면.
틀렸습니다.
대박, 김치전이에요.
김치전, 김치전. 비씨.
네.
이 학용품의 어떤 점에 매력이 끌려서 그렇게 설렘을 느끼셨나요?
전 이 학용품 보면은 친구들한테 자랑합니다. 자랑합니다.
저게 무슨 소리예요?
근데 진짜 진짜일 수도 있지.
저는 옛날에 이만한 것도 받고 저는 옛날에 이만한 것도 받고 네.
<laughs> 네. <laughs> 네.
이만한 것도 받고.
아, 그렇군요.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저는 라이어가 맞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맞춰줘. 이 학용품은 어떤 학용품입니까?
하나.
지우개이냐, 지우개이냐.
답변을 얘기하세요.
이거는 공책입니다. 아닙니다.
하나, 둘, 셋.
볼펜, 아, 연필.
이 스포츠를 하시는 분들 보면은 아킬레스건이 진짜 이뻐요.
지민 씨, 지민 씨.
아니, 나를 의심하면 안 돼요, 여러분.
네.
너무 뜬금없는 그거긴 했어. 진영한테 하고 싶습니다. 달린다고 하셨죠? 어떤 식으로 달리나요?
달립니까?
발을 써서?
뭔가
진짜 이게 방송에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진짜 달립니다.
오케이.
진짜 막 달려요, 진짜 막 달려요.
막 달려.
진짜 달려요.
나는 지민 씨, 요즘 잘 지내세요? 요즘 잘 지내세요? 잘 지내세요?
일단 질문 하나 끝났고.
잘 지냈습니다.
아, 의심을 안 하니까 태형이는 지민이를.
서로 다른 사람 뽑았네요. 나 뽑고, 난 쟤 뽑고 이렇게 뽑았네.
아, 진짜? 삼각관계네?
예.
태형 씨.
네.
잘 지내세요? 잘 지내세요?
그러면 네.
자, 볼만하겠네.
아니, 여러분들 제가
야, 명장면이구만. 과자 하나 가져라.
호비 형 누구라고 생각하는데요?
난 너.
이러니까 저 사람인 거예요.
오케이, 알았어, 갈게. 자, 하나, 둘, 셋.
진짜 야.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재호. 아, 이미 늦었어.
야, 진짜 생각 잘해라.
이미 늦었어.
진짜 생각 잘해. 이거 큰일 난다니까, 이거.
자, 하나, 둘, 셋. 자, 재호.
와, 이 감 없는 친구들이네, 이거.
와, 진짜 저 호비 형 진짜 억울한 표정인데.
와.
형 근데
저는 라이어가 아닙니다.
아, 그래?
진짜?
누구야?
아니에요.
야, 박지민이지?
지민이라니까요, 여러분들.
아, 지민.
남준이라니까.
나 처음부터 얘를 의심했어.
아니야,
라이어를 몇 명 뽑는 거야?
한국 개라고, 한국 개.
와. 뭐 일단 하나 둘 셋 하고 이제 지목하시죠.
하나, 둘.
예.
자, 하나, 둘, 셋. 아, 지민이야. 너지?
아이, 아이,
드디어 걸렸다, 씨.
지민인 것 같아.
너지?
아이, 아이.
드디어 걸렸다, 씨. 빵이. 야, 너라.
야, 너 거짓말하지 마.
야, 너 이따 후회하지 마.
어딜?
자,
남준이 형, 하나, 둘, 셋.
지민이야, 100%야.
3대 3이면 어떡하자고.
하나, 둘, 셋.
나 지민이.
오케이, 그럼 윤경한테 전화할게요, 지금. 윤경한테 전화 와서.
윤기가 전화해서 지민이 남준이 둘 중 하나 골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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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윤경.
오케이. 자.
아, 그냥 무조건 나
윤기가 전화해.
자, 지금 투표하는데 나랑 지민이 중에 누가 더 범인일 것 같냐고
고르잖아.
자, 윤경 전화합니다.
윤경 전화.
형.
형 지금 달방 촬영 중인데 형 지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지민이랑 남준이 한 명 골라보세요. 하나, 둘, 셋.
그래, 나 고르자.
맞아. 100%야. 아, 윤경 감이 좋아.
오케이, 자 갑니다.
이제 마피아 아닙니다.
마피아? 마피아요?
라이어 아닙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니까 아까부터 얘기했잖아. 목 다시겠는데 오늘.
남준이라 했잖아.
나 아니라고. 야, 누구야? 야, 누구야? 야, 정국이다. 야, 정국이 말이 없어.
진영이에요?
야, 정국이 말이 없어.
진영이에요?
아니, 야.
나 아니야.
잠깐만, 정국이가 뭐라 말했었죠?
피지컬이 좋고 그리고 진영이 물었을 때 잔디밭 경기장 난 둘 다라고 했어.
피지컬이 좋다. 달려야 된다. 뭐.
진영이네. 와, 이거 완전 우리가 핀을 잘못 맞췄네.
빨리 나가세요.
제가 라이어인지부터 검사를 해야 뭐.
자, 라이어입니까? 라이어 아닙니까?
순서입니까?
자, 진, 당신은 라이어입니까?
저는 라이어가 아닙니다. 아닙니다.
야, 잠깐만. 라이어 정답 알아요? 라이어 정답 알아요?
미식축구.
정답 알아요?
미식축구. 아니에요? 맞지 않아요?
자, 정답 정확하게 얘기하세요. 뭐라고요?
자, 하나, 둘, 셋.
미식축구, 미식축구.
근데 이게 살짝 애매한 게 달라?
이거 아니에요.
아니야.
이건 아메리칸 풋볼이고 정답은 럭비입니다.
왜?
아, 달라?
비슷한, 아, 똑같은 거 아니에요?
다릅니다. 아메리칸 풋볼입니다.
아, 진짜?
미식축구는.
아, 진짜?
나 같은 건 줄 알았어.
그니까 맞아.
그래, 맞네. 그럼 사실상 정답이네요.
나도 그 개념으로 알고 있긴 했어요.
모두가 인정하면 정답 인정해.
아, 저 인정 못해요. 아, 저 인정 못해요. 다른 데 오면이 너 이름 전정국이라고 하면은 뭐 네 이름 할래?
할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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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벌칙 당첨.
급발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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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홉! 제이홉? 야, 이건 다이너마이트 아니야?
D! 이거 그거야. 그 작은 것들을 위한 시.
와!
본인이 하고 싶은 거 하는 것 같던데?
진! 베토벤 3번 교향곡?
음이라도 좀 짚어줘.
우리 노래 중에 저런 게 뭐가 있는 거야?
야, 우리 노래가 이런 느낌이냐? 아, 저 마지막 범범 이게 뭔데?
제이홉 Zero O'Clock?
나 저거.
아, 나도 이거
나 저거. 나 생각하다가.
나도 이거 하려는데.
Zero O'Clock 이건 것 같아.
아, 제목이 기억이 안 나, 제목이.
아, 정신 박자가 미끄러져 이거 한 거야?
야, 범범 이게 뭐야?
나나나나 이거 뭐야? 다 저기만 가면 바보가 되냐? 빠바바바바 빠바바.
딴.
아니, 음을 들으면 안 돼.
형 이게 뭐지? 형 이거 하면 형이 할 거죠?
뭔데?
제발 형이 하지 말고.
제이홉.
아니 형이 하지 말고.
알았어.
하지 말고.
어? 제이홉. Make it right?
아니. 아 진짜로. 아 이건. 아니 내가 이거 제목이 뭐냐고 물었는데. 아니 내가 이거 제목이 뭐냐고 물었는데.
리듬만 해주면 되네.
맞아, 리듬만 해주면 돼.
와우.
RM Blue and Grey.
정국? 전하지 못한 진심? 뭐야? <laughs> 몸은 왜 저렇게 되냐? <laughs> 몸은 왜 저렇게 되냐? <laughs>
RM ON.
뭔가 비장한데?
잘한다면서. 아, 정국, 정국, 정국! 마이크 들어.
와, 씨.
와, 뭐야? 너무 잘.
<laughs> 뭔데? 왜 이렇게 극단적인 의미?
따따따따.
다, 다, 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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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스타카토, 스타카토.
다, 다, 이 뒤에 깔리는 음악인가 봐. 다, 다, 다.
다른 거 좀 해봐, 다른.
정국, 정국, 온?
와, 진짜?
와, 뭐야? 뭔데 이거?
가져와 테이노.
아, 뭐야? 랩인 줄 알았잖아.
가져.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너 조심해라. 너 진짜 큰일 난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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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야, 왜 이렇게 빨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진영.
잘생겼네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태형이 형. <laughs> 무궁화 꽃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야, 이거 가망 없다 이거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야, 씨. 좀 천천히 해주세요.
오케이. 뭐 아직 안 했어. <laughs> 아직 안 했어.
아직 안 했.
태형이 진짜 빠르다. 나가는 속도가 장난 아닌데?
무궁화!
<laughs> 지금 가면 되잖아. 꽃이 피었습니다 해야지.
너 들어가 임마.
꽃이 피었습니다 해야지 멈추는 거 아니에요? 에? 아, 룰을 잊지 않았네요.
야, 지민이가 귀여우니까 봐준다.
난 못 봐주겠는데?
<laughs> 좀 봐줘라.
아, 오케이, 오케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왜?
<laughs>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지민 일로 와. 왜 누나 움직여?
아, 너무 웃기잖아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근데 이거 잡고 가면 나도 튈 수 있는 거 아이가?
넌 안 돼. 넌 내 손 잡고 있어야 돼. 이야! <laughs> 이야! <laughs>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고관절 아파.
아니 왜 들이대 그러니까.
너 와.
야, 입술 움직였어. 너
와.
아, 대박이다.
아, 무궁화 꽃이 피었을까요?
저렇게 하면 어떻게 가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무궁화 꽃이, 무궁화 꽃이. 아야, 진짜 얘 무궁화.
태형 일로 와. 태형 일로 와.
한번 봐줘.
야, 그림자 거의 검은 그림자 같았어.
한번 봐줘.
거의 조스 아니야?
한 번만. 한 번만.
두둔 두둔.
자, 할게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정국씨. <laughs> 정국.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일로 와.
<laughs> 아니야, 재채기 했어, 재채기.
이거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뭐라고? <laughs> 이 정도면 와야 되는 거 아이가?
아니야.
<laughs>
이것들 뭔데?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벌써 왔냐고.
안 보여, 지민이 형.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무궁화!
와, 머리를 막아버리네. 와.
아, 못 가게 막는 건 신박하다.